분명히 그들은 나팔 소리에 그 나팔 신호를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신호에 따라 약속한 대로 움직이는, 그들이 뭘 해야 될지를 알고 그것을 따라 움직이는 그 삶을 살았습니다. 오늘날 우리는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있지 않아요. 오늘날 우리에게는 아론 혈통의 제사장이 나팔을 불어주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셨어요. 마치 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듣고 모일 때와 갈 때와 움직일 때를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, 그들에게 은나팔 신호를 통해 알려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성도들에게는 믿는 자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께 이 인도함을 받도록 해주셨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 그냥 성령님께 어떤 일들을 내가 그냥 물으면, 아, 그러니까 성령 인도해 주시겠지. 어, 너 이거 해라, 저거 해라, 뭐 여기 가라, 여기 가지 마라, 이런 것들. 근데 여러분, 그거 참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어, 여러분이 성령님의 음성을, 그게 성령님의 음성이라고 백 퍼센트 믿을 만큼 그렇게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성령의 충만함은 언제 오냐면 내가 말씀 앞에 있을 때, 그때 성령의 충만함을 얻을 수 있어요. 성령님은요, 말씀 안에 계세요. 말씀을 떠나서 나에게 말씀과 상관없이 뭔가를 지시하시지 않아요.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해야 할 게 뭐냐면 매일매일의 삶 안에 오늘의 말씀 안에 들어가야 돼요. 오늘 말씀 안으로 들어가 그 말씀을 먼저 읽고 그 말씀을 충분히 여러분이 이해한 다음에 그 말씀으로 성령님께 나아가야 돼요. 성령님, 이 말씀을 통해 저에게 뭘 말씀하길 원하십니까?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말씀을 읽다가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통해 성령님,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요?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. 그게 여러분이 성령님의 신호를 받는 방법이에요. 나팔 신호처럼 오늘날 나팔 신호를 주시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움직임의 신호를 받는 방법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.